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마포 아카데미 코로나19 예방교육을 맡은 서울시 만성질환 전문 강사 이은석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코로나19의 세계적인 대유행이 우리 사회뿐 아니라 개인의 일상까지 위협하면서 우리의 일상에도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19와의 장기전에도 불구하고 이것만 주의하며 흔들림 없이 함께 이겨낼 수 있는 예방행동 수칙과 그 수칙을 지키는 이유, 그리고 코로나19와 관련된 최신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는 과거에 발견되지 않았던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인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에 의해서 발생하는 호흡기 감염병이죠. 이 바이러스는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파가 됩니다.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이 숨을 내쉬거나 재채기 혹은 기침을 할 때 만들어지는 호흡기 비말이라고 하죠. 이때 비말은 여기저기 날아 흩어지거나 튀어오르는 침방울을 의미합니다. 이 비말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의 호흡기에 직접 닿거나 혹은 그 침방울이 묻은 손 또는 물건 등을 만진 뒤에 눈, 코, 입을 만질 때 전염이 될 수 있는데, 감염자와 다른 사람이 약 2m 이내에 밀접하게 접촉할 때 전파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증상이 전혀 없는 무증상에서부터 치명적인 중증의 증상까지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임상 증상이 이렇게 있지만 아직까지는 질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것으로 확실하게 밝혀진 특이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행동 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가장 쉽고 확실한 코로나19 예방 백신 무엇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마스크 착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내 시설이나 많이 밀집이 되어 있는 실외에서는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을 하셔야 하는데요. 일반 관리시설, 대중교통, 집회, 시위장, 의료기관, 요양시설 및 주야간 보호시설, 종교시설, 실내 스포츠 경기장 혹은 고위험 사업장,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신고 혹은 협의된 500인 이상의 모임, 행사에서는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합니다. 따라서 코로나19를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보건용 마스크 착용입니다. 국내에서 허가된 보건용 마스크는요, 입자 차단 성능에 따라서 KF80, KF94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감염 의심자와 접촉하는 등 감염 위험성이 있는 경우이거나 아니면 기존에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거나 고혈압, 당뇨, 암, 폐질환 등 만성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은 보건용 마스크 사용이 권고됩니다. 그런데 감염 우려가 높지 않거나 혹은 보건용 마스크가 없는 상황에서는 기침이나 재채기 등으로 인한 다른 사람의 침방울이 직접 닿지 않도록 정전기 필터 교체를 포함한 면 혹은 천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일반 마스크 재질은 일반 섬유로 되어 있고요. 교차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틈이 넓어요. 그렇지만 KF80, KF94 같은 보건용 마스크는 부직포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무작위로 얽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틈이 작습니다. 그래서 미세 입자성 유해물질이나 신종 감염병을 일으키는 감염원 등의 차단율이 매우 높습니다. 즉, 미세 입자 차단력은 KF94가 가장 높고 그 다음 KF80, 그리고 비말 차단용 마스크인 KFAD, 수술용 마스크 순으로 성능이 있습니다. KF 뒤에 숫자가 높아질수록 차단율이 올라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꼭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밸브형 마스크와 망사형 마스크, 그리고 스카프 등으로 마스크를 대신하는 것은 감염원의 차단 효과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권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밸브형 마스크의 경우에는요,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숨 쉬는 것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은 있지만 숨을 내쉴 때 침방울, 비말을 거르지 않고 밖으로 배출을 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의 건강을 위협할 수가 있고, 그래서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코로나19 권장 마스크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KF99, KF94, KF80 같은 보건용 마스크가 있고, 비말 차단용 마스크인 KFAD, 그리고 수술용 마스크, 입과 코를 가릴 수 있는 천이나 면 마스크, 일회용 마스크 등이 해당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의약외품 혹은 KF 표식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마스크 착용만 잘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마스크 착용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비누를 이용해서 흐르는 물로 30초 이상 씻거나 알코올 손소독제로 닦으시고요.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도록 마스크를 착용한 후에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했으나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지 않는 경우에는 마스크 착용 효과가 없어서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리 흔히 턱스크라고 하죠. 마스크를 턱에다가 걸치는 행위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마스크에 수건이나 휴지로 덧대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것 또한 차단 효과가 없기 때문에 덧대지 않고요. 마스크를 착용하는 동안 마스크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만약에 마스크를 만졌다면 손을 비누와 물로 씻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처럼 마스크 사용이 필수적인 일상이 되면서 마스크 사용량 증가에 따라서 보건용 마스크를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반드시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우선 오염 우려가 적은 곳에서 일시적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동일인에 한해서 재사용이 가능하고요.
환기가 잘 되는 깨끗한 곳에 보관한 후 재사용할 것을 권고합니다. 마스크를 하루 혹은 한 번 사용한 후에 버리기가 아쉬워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건조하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알코올을 뿌려서 소독을 하거나 세탁, 빨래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만약에 이와 같은 방법을 적용해서 마스크를 재사용하면 마스크 정전기 필터 성분이 떨어지기 때문에 감염원 차단에 효과적이지 않아서 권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반 면 마스크나 천 마스크 혹은 일회용 마스크에 정전기 필터를 덧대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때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정전기 필터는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에 덧댈 시 주의해야 되는데 최대한 면 마스크 크기에 맞는 정전기 필터를 사용해서 틈새를 없애야 차단 효과가 높아집니다. 또한 정전기 필터는 수분에 노출이 되면은 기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세탁을 하지 않고요. 면 마스크가 젖으면 새 정전기 필터로 반드시 교체해야 코로나19 감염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역사회에서 감염자가 발생했지만 발생 지역 방문이나 확진자와의 접촉이 없이 언제 어디서 감염이 되었는지 역학적으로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은 지역사회 감염의 형태로 코로나19가 유행을 하고 있고요. 환자의 대변이나 소변, 눈물, 침과 같은 체액에서도 코로나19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고 심지어는 확진자인 사람에게서 애완동물에게까지도 전염이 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음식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전파된다는 증거는 없어요. 그런데 그 바이러스가 묻어있는 음식의 포장용기 표면이나 물체를 만진 후에 자신의 입, 코, 눈을 만지면 코로나19에 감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항상 손 씻기 등의 개인 위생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경로는 주로 감염된 사람이 숨을 내쉬거나 혹은 말을 할 때, 재채기 또는 기침을 할 때 다른 사람을 감염시키는 침방울 감염으로 전파가 되는데, 코로나19 확진자와 다른 사람이 약 2m 이내로 밀접하게 접촉할 때 전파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고로 기침을 할 때요, 침방울이 약 3,000개가 발생을 하고 2m 정도 도달하고요. 재채기를 할 때는 약 4만여 개의 침방울이 8m까지도 도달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양이죠? 이렇게 감염된 사람의 호흡기에서 배출된 침방울, 비말이 묻은 손이나 어떤 매개체와 접촉한 후, 만진 후 자신의 눈, 코 또는 입과 같은 점막을 만지면서 감염시키는 접촉 감염으로도 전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0초 이상 흐르는 물과 비누로 손을 꼼꼼하게 씻는데, 보통 손을 씻을 때는 손바닥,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 그리고 손톱 밑, 손끝, 손등을 꼼꼼하게 씻어주셔야 하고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반드시 휴지 혹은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씻지 않는 손으로 눈, 코, 입 등을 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염을 차단하고자 청소와 소독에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데요. 청소와 소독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세제 또는 비누, 물로 하는 청소는 표면에 묻은 세균, 바이러스, 먼지, 불순물을 닦아내서 감염 확산 위험을 낮춥니다. 청소는 말 그대로 닦아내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에 반해 소독은 표면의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 감염병 병원체를 죽이는 것입니다. 청소 후 표면에 남아있는 병원체를 소독하면 감염 확산 위험을 더욱 낮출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구리물질에서 최대 4시간, 그리고 골판지에서는 최대 1일, 천과 나무에서는 1일, 유리에서는 2일, 스테인리스 스틸과 플라스틱에서는 4일, 심지어 의료용 마스크 겉면에서는 무려 7일을 생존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청소만으로는 바이러스를 죽이는 게 어렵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충분히 환기하고 청소를 통해 바이러스를 닦아내고 소독을 통해서 바이러스를 죽인다면 코로나19 전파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더욱 커질 수 있겠죠. 소독을 할 때는 보통 에탄올이라고 하는 70% 알코올, 그리고 가정용 락스인 희석된 차염소산 나트륨 등 환경부 승인 또는 신고된 제품을 사용해서 충분히 적신 천으로 하루에 한 번 이상 닦아서 소독을 하는데, 이때 소독제를 과도하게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요. 청소 전, 청소 중, 청소 후 충분한 환기는 필수입니다. 보통 락스라고 하는 차염소산 나트륨 10ml에 찬물 990ml를 섞어서 1리터로 만들고요. 반드시 소독제를 천에 적셔서 닦아서 소독합니다. 스프레이 형식으로 뿌려가면서 소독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만약에 소독제를 분사하게 되면 감염원 에어로졸의 발생과 함께 소독액을 내가 흡입해 낼 수 있는 위험이 증가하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소독제 표면의 접촉 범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소독 효과가 미흡하게 됩니다. 소독은 주로 손잡이, 난간, 문고리, 팔걸이, 엘리베이터 버튼, 콘센트, 스위치, 책상, 의자, 화장실 문고리, 수도꼭지, 변기 덮개, 욕조 혹은 화장실 표면 등 사람들이 자주 쓰는 물체 표면에 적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소독을 하고 난 후에 발생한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요. 소독 후에는 폐기물을 종량제 봉투에 넣고 밀봉을 해서 버리고요. 소독한 곳은 사용 전까지 충분히 환기하고 소독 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샤워를 하는 등 개인 위생을 꼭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가 가장 좋아하는 3밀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바로 환기가 안 되는 밀폐된 곳, 그리고 많은 사람이 밀집한 곳, 1m 이내에 밀접한 접촉을 하는 행위인 3밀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코로나19의 가장 흔한 증상인 열이 난다거나 마른 기침, 피로 이외에도 후각이나 미각이 소실되는 거, 근육통, 인후통, 콧물, 코막힘, 두통, 설사와 같은 등의 증상이 있거나 감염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절대로 임의로 약물을 복용하거나 출근이나 혹은 병원, 약국을 방문하지 말고 먼저 관할 보건소 또는 1339 콜센터의 상담을 통해 안내에 따라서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집 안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고요. 가족을 포함하여 누구도 만나지 말고 관계기관의 지시를 잘 따르도록 합니다. 코로나19의 세계적인 대유행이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개인의 일상까지 위협하면서 우리 삶에 많은 변화들이 있고 그에 따라서 다소 힘든 부분들이 있지만 지금까지 나누었던 방역수칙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과 주의사항. 두 번째, 손위생을 비롯한 개인위생을 잘 지키는 것. 세 번째, 기침 예절을 지키는 것. 네 번째, 밀접, 밀폐, 밀집 피하는 것. 다섯 번째, 올바른 청소와 소독을 시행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염이 의심이 될 때 행동수칙 등을 올바르게 잘 지켜서 코로나19로부터 건강을 유지하고 안전하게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예방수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코로나19로 많이 힘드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소한 것들이지만 중요한 이 부분들을 잘 지켜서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